안녕하십니까, BMW 전정휴 대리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출고할 차가 있어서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앞전에 지금 이 자리에서 X3 출고를 하나 했는데 지금 또 출고할 X3 차량이 있어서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야, 지금 출고할 차량 같은 경우는 BMW의 X3 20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자, 바로 앞에 제가 X3 M 스포츠를 출고하고 바로 이 자리에 이렇게 프로 모델이 왔는데, 야, 느낌 한번 딱 보시면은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이 휠 그리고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 와, 딱 보죠. 와, 이쁘다. 역시 bmw X3 같은 경우는 요번에 full change 되면서 완전히 기존과는 다른 차가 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은 X5랑 이렇게 비교하시는 분도 많이 있고 튜닝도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내 상황에 맞는 이런 차를 구매하시기 정말 좋은 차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전면부터 제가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그릴 같은 경우는 Iconic Glow kidney grille이라고 해서 이 그릴 테두리 자체에 LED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주간이나 야간이나 딱 뚜렷한 우리 돼지코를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두 줄로 얇고 길게 이렇게 쫙 뻗어 있는 헤드라이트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살짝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기존에 제가 바로 앞에 출고한 차량이랑은 좀 다른 휠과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를 가지고 있어요. 딱 보시면은 20인치에 뭔가 막 천둥 번개가 막 칠 것 같은 이런 휠과 요 안쪽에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휀다의 M 배지, 윈도우 몰딩과 위에 루프 레일 모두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어요. 썬팅 되게 이쁘죠? 짜잔. <laughs> 반사 필름인 선셋으로 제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도어 손잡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유구는 여기고, 딱 열어보면은 옥탄가 95 이상. 저희가 그 BMW 코리아 본사 이제 교육을 가잖아요. 드라이빙 센터 가면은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거예요. 소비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급유를 넣어야 되냐 하는데, 외국 같은 경우는 일반유 우리나라랑 비교했을 때 현저하게 낮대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품 주유소 가면 옥탄가가 97, 98 막 이 정도의 옥탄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유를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그냥 나는 뭔가 기분 내고 싶어 하면은 고급유 넣는 거 말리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가 넣어드리는 게 아니라서. <laughs> 그래서 일반유 넣으셔도 충분하다. 제가 앞전에 530 계약을 하나 받은 게 있는데 그 고객님께서는 일반유를 넣지 않고 고급유를 넣어야 되는 줄 아시고 디젤을 계속 보시는 거예요. 주행거리가 1년에 10,000km도 안 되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담을 딱 이렇게 전화로만 하다가 만나서 이렇게 했는데 절대적으로 우리 고객님께서는 고급유를 넣으실 필요가 없다. 제가 그래서 설명을 좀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본사의 교육 가면은 영업사원들이 하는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유 넣으셔도 되고요. 대신 정품 주유소 가셔서 정확하게 주유를 하셔야 합니다. 와, 트렁크에 뭐 많이 넣었죠? 짜잔, 이만치 들어가 있는 트렁크. 충분한 골프백도 들어가 있고, 이야, 좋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M 스포츠랑 다르게 센터 fascia 마감재가 좀 다릅니다. 제가 한번 운전석에서 보여드리면, 짜잔, 신소재예요, 신소재. 요번에 BMW에서 X3 full change 모델을 내면서 이 신소재를 개발해 가지고 이렇게 접목을 시켰는데, 손으로 딱 만져보면은 뭔가 <clears throat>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얼리 박스 컨셉에 이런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요. 와, 핸들 정렬은 좀 해놔야 되겠네. 방금 용품점에서 막 갖다 주시고 가셔가지고. 자, 요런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X3 같은 경우는 따로 금융 프로모션이 있지 않아요. 뭐 월납입 지원이나 저금리 상품. 근데 리스나 렌트를 이용하게 되면은 잔가 지원 상품, 그리고 BMW 파이낸셜을 스마트 할부를 이용했을 때 1년 보증 연장이 들어갑니다. 여러 가지 뭐 풀 케어 이런 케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거를 금전적인 가치로 환산하면 약 500만 원 정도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제 이번 달 X3 출고 차량은 모두 다 현금 구매다. 현금이 저만 없다. <laughs> 자, 이렇게 BMW X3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한번 좀 드렸는데요. 오늘 오전에도 제가 530 두 대 이렇게 하고, 방금 전에도 X3 출고 하나 하고, 지금 또 이렇게 X3 하나 하고, 조금 있다가 일산 또 올라가야 돼요. 일산에 올라가서 이제 530i M 스포츠 출고를 또 하러 갑니다. 오늘 되게 바쁘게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되게 주변에 되게 분주하죠. 저기 막 의자 있고, 저희가 드디어 이사를 합니다. 이 세 살이 지하 이 단칸방에서 전화기 맨날 이게 안 터져가지고 캐치콜로 막 넘어가고, 이러한 곳에서 근무를 지금 1년을 넘게 이렇게 있으셨어요. 물론 저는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1년까지 있지 않았지만, 새로운 곳으로 가서 그곳에서 또 이렇게 열심히 한번 계속 BMW 출고 이야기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